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도 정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드디어 이십이 년도도 벌써 일월달이 지나고 이월달입니다. LightWELD 천은 제가 저번 주에 아마 영상을 올려드렸었고, 투와이어 일 점 육 투와이어를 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하는 영상이 뒷부분에 있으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은 아마 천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삼 년 동안 저랑 뭐 소개도 많이 해주셨고 우리 라이트웰드를 고민 고민하시다가 구입하신 업체 영상입니다.
내가 쓸 장비니까. 사장님도 얼마나 고민하고 샀겠습니까? 이 년을 고민을 했을 거 아닙니까? 소개도 많이 해주시는데.
많이 따지고 뭐 이것저것 확인했을 때.
음. 얼마 전에 사신 부산에 계신 업체도 삼 년을 고민을 하고 <laughs> 저랑 통화를 했는데 세금 조사인가 뭐 그거를 맞아가지고 육억인가 맞아가 그거 해결하고 결국은 사셨어요.
아산에 위치한 업체인데 아까 지금 앞부분은 이제 구입을 하신 영상이고, 여기는 제가 시연을 가서 사장님한테 이제 알루미늄, 스텐, 뭐 철 용접을 보여드리고 시연 보고 바로 구매를 하셔서 지금 설치하는 영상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제가 시연 가서 이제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왜냐면 딱 붙어 있으면, 예, 딱 붙어 있으면 기가 막히게 그냥. 그러니까 알고가 그냥 이렇게 많이 놓을 필요 없고 그냥 어차피 레이저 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요거 한 다음에 원래 노즐이 아닌데 요거 한번 연건 좀 잡아줘요. 그러면 요 노즐이 원래 편한 게 있는데 요렇게 작업하는 거예요.
아, 이 기능이 되는군요.
네, 이 기능이 돼. 그 스위치만 누르면 돼요. 이것 때문에 한 백 대 더 팔았어요.
우리 라이트웰드가 뭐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레이저 용접기 중에서는 뭐 대부분 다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중국 제품이고, 저희만 세계 최고의 미국 레이저 용접기를 우리 사장님들이 삼 년, 사 년씩 고민 고민하시다가 뭐 제 유튜브를 항상 보시면서 결국 시연을 요청하시고, 뭐 제가 시연을 갔을 때 거의 대부분 중국 제품도 다 시연을 해보셨다고 하십니다. 우리 라이트웰드를 뭐 세계 최고의 미국 레이저 용접기의 진정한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대기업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일반 업체들도 구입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제가 현대로 채널 하도 혁신이 나더라고요.
얼마나 많이 확인하고 검토를 하고 구입을 하시고, 또 구입을 하신 전국에 계신 우리 사장님들이 다 이 라이트웰드의 장점에 대해서, 가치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해주십니다.
예, 그럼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 연구팀 저장의 조건에서 예, 내가 구십 퍼센트를 올리든지 그냥 뭐 구 퍼센트인데 오 퍼센트에 요 위에 또 좌우로 움직이는 빈도수도 요거는 이제 사장님이 딱 해보시고 야 요건 내한테 조건이 딱 맞구나. 좀 빨리도 가보시고 천천히도 가보시고 이게 제 자리니까 용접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은 우리 용접집에서는 미국 걸 써야 얘가 제대로 침투돼가 제대로 용접이 되니까 용접성이 이제 뛰어나다 하시더라고요, 기술자들이.
이게 저희들이 봐도 미국이나 유럽 것도.
전문가들은 그것 때문에 이제 내가, 내가 이게 좀 좋은 거 사시는 거지, 장비는.
예.
그 다음에
우리 용접 전문가 사장님들도 지금 이야기하시는 게 제가 뭐 조금 잘렸는데 유럽이나 미국 장비들은 항상 뭐 사장님들 사업에 도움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역반사가 심해서 많이 움직이게 하니까
이거는 최고니까 오 밀리미터.
줄여도 보시고 늘려도 보시고 이제 가스 한번 누르고
지금 사실 저는 뭐 알루미늄 용접 시에 이게 불꽃만 봐도 우리 라이트웰드의 어 다이오드 기술이 정말 그 빔 품질이 다른 업체들하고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최고의 부품으로 최고의 성능과 최고의 아마 가치를 가져옵니다.
이거는 뭐 마이너스 맞았다고 해서 뭐 우리 용접기처럼 이렇게.
안전선입니다. 저게 세이프티 라인이기 때문에 용접 방법이 우리 용접기하고 틀려서 이게 떨어지면은 출사 안 되도록 만들어 놓은 게 말 그대로 안전선이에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접지선이 너무 얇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접지가 아니고 개념이 틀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레이저가 우리가 발진되고 하는 방법이 틀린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미국 친구들이 저장한 그 노즐도 이제 한번 예, 한번 해보십시오. 와이어 안 하고도 이게 아, 이 정도면 제품 된다 하시면 제살로도 많이 하시고, 저 폭을 줄이면 줄일수록 많이 들어가겠죠. 지금은 사장님이 많이 넓힌 거고, 저거를 마이너스로 하는지 그거는 움직이는 거고요.
네.
예. 옆으로 빛이 움직이는 빈도수고, 얘는 빛폭이니까 줄이면 줄일수록 마이너스로 가면 빛 빔이 작아지니까 더 깊이 들어가죠.
이게
되게 깊이 들어갈 때, 막 두꺼운 거 깊이 넣을 때, 이제 비드를 내고 하려면은 옆으로 많이 올리시는 게 맞고, 이제 점으로 나올 건데, 얘는 이제 지가 빛이 폭이 좁으니까 치고 들어가는 거죠.
깊이 침투시키는 거.
네, 그럼 단, 단단하게 되겠지. 빛, 빔 폭을 안 넓혔으니까. 나는 알루미늄 이거 불꽃이 티타늄하고 할 때 보면 너무 멋있어요, 레이저가. 내가 쓸 장비니까. 사장님도 얼마나 고민하고 샀겠습니까? 이 년을 고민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요.
소개도 많이 해주시는데.
많이 따지고 뭐 이것저것 확인했을 때.
음. 얼마 전에 사신 부산에 계신 업체도 삼 년을 고민을 하고 <laughs> 저랑 통화를 했는데 세금 조사인가 뭐 그거를 맞아가지고 육억인가 맞아가 그거 해결하고 결국은 사셨습니다. 이제 재료가 두꺼운 거는 뭐 오 티, 육 티, 뭐 팔 티까지는 천오백을 무조건 놔야 되고.
그리고 일반 모드에서 하시면은 와이어를 넣으면은 와이어가 나와요. 근데 아까 우리가 저 알루미늄 에프 원에서 제살 모드를 하면 와이어가 안 나오거든요.
네.
에프 투에 가서 와이어 모드에 가야 얘가 와이어가 나와요.
아, 그러면은 일
아까 이제 아까 지금 사장님이 하셨던 게 어디였습니까?
십칠 번이요.
십칠 번에 요거를, 아, 요거 십칠 번은 제가 클린이었고요.
네. 십팔 번이
십팔 번에 가서 사장님 아무거나 한번 해보십시오. 다시 한번 아까, 예. 그리고 동시에 두 개를 눌러서 저장을 한번 시켜봐요. 삼 초를 누르면 숫자가 서야. 예. 그럼 저장이 된 겁니다. 다 갔다가 다시 한번 가보십시오.
네, 그리고
십팔 번에 저장됐지.
네.
지우시고 싶으시면 칠 초를 한번 눌러보십시오. 두 개를. 필요 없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깜빡깜빡 할 때까지 누르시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네, 됐어요. 그러면 뛰시면 지워졌습니다.
리셋. 네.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십육, 십칠에는 참조만 하시라고 십칠에는 클린, 십육에는 알루미늄 one wire를 썼을 때 폭을 제일 두껍게 낼 수 있는 게 저게 좋아서 해드린 거고, 요거는 이제 사장님이 이제 천천히 맞춰서 보시면 아무래도 재료가 두꺼운데 출력이 좀 약하겠죠. 재료는 이게 사 티 이상 되겠는데 뭐 오 티입니까?
네. 이것도 정도.
예, 오 티인데 출력이 천이니까 불빛 나오는 게 시원찮잖아요. 예. 그러면 지 출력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벌써 이제 틀리잖아요.
네.
그 출력하고 이 기계는 출력하고 모두 찾아가고 우리 wobble frequency, 좌우로 움직여주는 진동수, 빈도수, wobble length, 좌우로 움직이는 폭, 요것만 아시면 이게 다 된 거잖아요. 그 구십 퍼센트는 다 된, 이제 와이어 이제 넣고 빼고 뭐 이것밖에 없어요.
와이어 넣고 빼고는 피더기는 그럼 여기서 같이 조절을
예, 요거 지금 이거 어차피 동작하면은 피더기 꼽아놓고 이제, 이제 그건 다시 설명을. 그러니까 제가 여기를 살짝 눌러주니까 편한데 자꾸 내가 하려니까 힘들더라고 저는. 그래서 살짝만 받쳐줘도 길게 작업할 때 반대편 팔 받쳐주고, 아니면 아까 사장님 올라매듯이 한번 올라매보세요.
음,
올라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뛸 때 이제 두 개 같이 누르고, 예, 한번 올라매보세요. 다 풀어가지고 나중에 장시간 쓰려면 내가 편한 게 좋지.
뛸 때 이제 두 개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지. 그래야 떨어지지. 그러니까 수, 스위치를 하나라도 놔보면 무조건 출사가 중지가 되니까 붙어봅니다. 그 요거는 나중에 딱 수평되도록 다시 좀 맞추시는 게 맞고, 사장님이 작업할 때 조금씩 움직여.
예.
아까 그 앞뒤 길이만, 그것만 중요하잖아요. 앞뒤 길이를 내가 얼마나 맞춰가지고 한번 계속 쌓아 보여주세요, 사장님. 그 제가 아까 땅하고 얘하고 수평이 되는 각도가 가장 제가 보니까 용접하기가 좋습니다. 지금 하셔야죠.
밖에가 작은 거 꺼라.
<laughs> 아니, 내가 해가지고는 괜찮아요. 반대편에 이제 누가 있으면 큰일 나죠. 그래, 미국에서는 이것도 써라 저것도 써라 하는데, 일단 우리가 작은 거는 무조건 떼야 되고, 거기다가 우리 그냥 안전 아크릴 면도 쓰는, 우리 공장 애들 보면 색깔 있는 거 쓰는 것도 있고, 그거는 색깔이 있어서 요즘 나오는 신형 안경은 이게 다 가격이 자꾸 잘 보입니까? 그거 끼니까 괜찮습니까?
어.
다행이네. 지금 저도 지금 안경 그거 그 안경 처음 보는데.
우리 LightWELD도 지난 뭐 횟수로 하면 오 년째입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제가 이십오 년까지 판매하면서 우리 보안경도 자꾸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뭐 안에 소프트웨어도 예전에 구매하신 분들하고 아까 제가 앞에 설명했던 영상이 좀 틀릴 겁니다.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가 돼서 그렇습니다.
금이 와이어를 쏠 때 지금 얘가 속도가 이 그대로 눌러요.
우리 사장님이 천안에 계신 업체도 소개해 주셨고 뭐 많은 업체들한테 소개해 주셨고 결국 저랑 삼 년 뭐 통화를 하시다가 구입을 하셨는데 우리 사장님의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게 지금 켜졌으니까 얘가 요렇게 요렇게 하기 전에 어차피 내가 편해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뭐 LightWELD를 잘 활용하시 가지고 많은 성과를 내시기를, 저는 또 전국에 계신 많은 성과를 내주신 사장님들을 저는 뭐 제 눈으로 직접 많이 봤습니다. 뭐 영상 많이 지겨우시겠지만 뒷부분에 드디어 LightWELD 천입니다. 천을 가지고 지금 일 점 육 와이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아마 여기 투와이어, 쓰리와이어 영상은 제가 지금 뭐 촬영을 하고 있어서 아마 조만간에 또 올릴 겁니다. 여기는 투와이어, 제가 뭐 투와이어 피더기에 일 점 육 스댄 solid 와이어 쓰셔야 됩니다. Solid 와이어 일 점 육, 일 점 육 구하시기가 많이 뭐 일반 우리 전국에서 구하시기가 어렵다고 하시는데 요즘은 뭐 잘 구하고 있으니까 저희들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뭐 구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일 점 육 와이어를 구입을 하셔서 어 지금 뭐 각장을 한 오 밀리미터까지 내기 위해서 투와이어로 일 점 오 킬로그램는 되는데 지금 일 킬로그램가 저도 지금 이거는 아마 십육 티에 대고 하는 거고 왼쪽 편에는 제가 아마 사 티에 지금 와이어 속도가 좀 빨라서 밑에 열이 좀 미세하게 보이는데 화면을 제가 두 개를 겹쳐서 좀 보시기는 그렇겠지만 여기는 되게 두꺼운 데다 대고 하니까 물론 안으로 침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빛이 많이 튀는 거고, 어, 엑스알이기 때문에 천도 빔 폭이 되게 이게 우리 LightWELD보다는 작습니다. 또 왼쪽에는 지금 이티를 제살로 뚫고 들어가는 거 보시기에 제가 왼쪽에 지금 영상은 다시 제가 투와이어, 쓰리와이어를 해서 전체적으로 아직 편집이 안 돼서 제가 뒷부분에 일부분만 보여드립니다. LightWELD 천이 들어와서 어, 저번 주에 제가 간략하게 영상을 보여드렸고, 제가 구리 일 티 용접되는 거 보고 기절을 할 뻔했습니다. 알루미늄하고 구리하고는 뭐 천이 충분하다고 하는데 지금 일 점 육 투와이어가 일 킬로그램가 된다는 게 이게 뭐 혁신이지 않습니까? 지금 LightWELD 다 천입니다. 천짜리가 <laughs> 지금 일 점 육 와이어가 두 개가 넣어서 지금 사 티까지 제가 지금 노기수로 재고 있는데 사 티까지 지금 뒤에 열 간거하고 보이십니다. 우리 LightWELD 시리즈로 이천이십오 년도도 우리 에스엠이는 우리 대한민국 판금 사장님들의 많은 궁금증과 의문사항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서 저희가 시연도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오 년째 제가 아이피지사 라이트웰드의 진정한 가치를 대한민국 사장님들과 공유하도록 정말 에스엠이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피지 코리아는 대전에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우리 라이트웰드를 이십사 시간 안에 에이에스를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에스엠이 또한 우리 LightWELD 시리즈를 공장에 두고 용접을 하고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